예, 반갑습니다. 문화본부장 최경주입니다. 많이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세상에 없던 빛, 서울을 물들인다. 서울 윈터 페스타, 서울 윈타 추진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 윈타를 구상하게 된 시작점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서울의 겨울은 춥고 그리고 봄, 가을에 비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적다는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K컬처가 주목받는 이 시점에 서울의 대표 새해맞이 축제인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전 세계인이 즐기기에는 올드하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글로벌 문화 발신지라는 서울의 새로운 위상에 걸맞은 세계적인 메가 축제를 통합 개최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여기서부터 서울 윈타가 출발합니다. 서울 도심 7개 공간에서 겨울 시즌에 펼쳐지는 10개 축제를 빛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한데 모은 초대형 메가 페스타입니다. 오는 12월 15일부터 1월 21일까지 38일간의 대장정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축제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서울 윈타 총감독인 한경아 감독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한경아 감독은 우리시 드럼 페스티벌, 하이서울 페스티벌을 기획하였고 최근에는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 총 연출을 맡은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3 서울 윈터 축제 총감독을 맡은 한경아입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서 서울 윈터 홍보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네, 앞서 영상에서 오는 12월부터 만나게 될 서울 윈터 행사 곳곳을 만나보셨는데요. 크게 이번에 저희 윈터, 서울 윈터는 세 가지 유형별로 좀 저희가 컨텐츠를 구분했습니다. 미디어 아트와 아트의 빛축제, 그다음에 연말 새해맞이 축제, 그리고 크리스마스 마켓과 스케이트장, 이렇게 세 개의 구분을 컨텐츠를 했고요. 세 개 카테고리에는 7개의 장소에서 10개의 겨울 행사가 서울의 다채로운 빛의 향연으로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먼저 장소 구간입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매력적인 포인트 7곳입니다. DDP에서 보신각, 또 세종대로, 광화문 광장, 열린 송현 녹지광장, 청계천, 서울광장에 이르기까지 미디어 파사드와 조명 예술과 프로젝션 매핑 등 화려하고 다채로운 빛의 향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겨울 정취를 담은 아름다운 빛축제, 미디어 아트 빛축제 부분입니다. 서울의 대표 미디어 아트 전시로 자리매김한 서울 라이트 광화문과 DDP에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특히 광화문은 100년 만에 복원된 광화문 월대로부터 광화문에 이르기까지 800m 길이의 초대형 미디어 파사드와 조명의 연출을 통해서 시작으로부터 역사적인 신선한 감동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또 먼저 보시는 조감도는 시공의 문, 디지털 광화이고요. 다음은 조선시대 한양의 풍경을 그린 진경산수화를 재해석한 이이남 작가님의 미디어 아트 작품입니다. 다음은 광화문 광장에 구현될 다다의 빛입니다. 다다의 빛은 디지털 기반의 신 다다이즘 성향의 작품들을 소개하는데요. 기존의 물질적 기반의 형이상학적 예술을 통해서 경제와 결합된 시장 만능주의의 예술에 반대하는 의미를 담은 작품들입니다. 다음은 Mirroring Nature, Mirroring Human입니다. 동시대 가상 공간에서 창출되고 있는 인공과 자연 간의 경계 없는 새로운 미래의 환경들을 소개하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Drop the Beat은 한국 음악 문화의 중심 플랫폼이란 역사성을 가진 세종문화회관을 매개로 거대한 빔 프로젝트와 매핑을 통해서 AI 음악과 비디오를 함께 시도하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디지털 추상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비정형 추상성의 미학적인 확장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다양한 국적의 미디어 아티스트들 6명의 작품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LED 전광판에 시간차를 두고 순차적으로 스크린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만월 권치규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자연을 모티브로 하며 인간의 내면에 잠재된 회복 탄력성을 새롭게 재인식한 작품입니다. 무한한 시공간을 품고 있는 숲의 형상이나 영원히 소멸하지 않는 생명의 회복력은 인간이 꿈꾸는 가장 숭고한 이상일 수 있음을 가시화하였습니다.
다음은 한호 작가님의 영원한 빛입니다. 21세기 신몽유도원도는 빛을 통해서 인간의 본질과 사유, 그리고 그 내면의 갈등적 희망을 표현하는 작품입니다. 미디어 회화 평면 작품을 통해서 실상과 허상 그리고 시공간의 경계를 넘는 빛의 영역으로 표현하여 인간 내면의 자아의식의 두 가지 양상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권치규 작가님의 리질리안은 자연에 대한 동경과 가치관의 변화를 요구하는 작품으로서 숲의 이미지를 구현하고 나뭇가지의 형상을 사각 프레임에 재단하였습니다. 구조적 형태 속 유기적 형상으로서 자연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행사는요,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지는 서울 빛초롱 축제입니다. 올해로 벌써 15회째 행사를 맞이하고 역사가 깊은 서울을 대표하는 겨울축제인데요. 지금 보시는 시공의 달은 대우주 속 지구를 표현하는 구 형태의 조형물로 프로젝션 매핑을 통해서 다양한 연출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또 웰컴 게이트입니다. 복이 넘치는 새해를 염원하며 복주머니 형상을 연출했습니다. 세계인과 함께하는 세계인을 환영한다는 행사의 참 의미를 반영하였습니다. 2024년 청년의 해를 맞아서 10m 길이의 청룡 한지 등도 시민 여러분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희망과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빛과 안개 효과를 더해서 신비로운 구름 사이에서 깨어나는 용을 형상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광화문 광장 나무들 곳곳에는 나무에 내려앉은 듯한 다양한 조명의 행성 조형물을 연출함으로써 초현실적인 느낌을 연출할 예정입니다. 또한 빛초롱 축제는 서울 my soul 문구 조형물도 마련되는데요. 서울 my soul 앞에서 남겨보는 광화문에서의 추억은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과 감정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청계천에서 모전교에서 삼일교까지 이어지는 600m 구간에는 고래, 코끼리, 유니콘, 거북이, 호랑이, 곰과 같은 표현하는 동물 한지 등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DDP 외벽을 캔버스로 펼치는 서울라이트 DDP의 디지털 아틀란티스입니다. 디지털 아틀란티스는 디지털 기술로 창조된 자연을 통한 상생과 공존의 메시지를 전하는 작품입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라 크리스마스에는 쿠키를 작품은 와글와글 떨어지는 쿠키들이 크리스마스 오브제로 변신하는 귀여운 작품인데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하려고 날아가는 용쿠와 노움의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열린 송현 녹지광장에서 송현동 솔빛 축제가 열립니다. 지난 100년간 소나무 숲만이 존재했던 미지의 공간이죠. 베일에 가려져 있던 공간에 자연의 빛을 투영하여서 초자연의 경이로움을 표현할 예정입니다. 송현동 솔빛 축제는 자연의 빛과 그림자라는 컨셉으로 자연의 곡성을 따라서 반사가 되는 빛의 그림자와 빛의 파동 속에서 피어나는 다채로운 컬러들, 또 자연빛을 모티브로 한 색감으로 송현광장을 초자연적 빛의 정원으로 재탄생시키고자 합니다. 빛의 산책은 빛의 산란으로 변화하는 구름을 형상화한 공간으로요. 구형 조형물 군집하는 구름 조형물을 만들고 시간에 따라 변하는 구름의 빛깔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또 그림자 숲은요, 그 숲을 모티브로 한 디자인의 시각 타공 오브제를 공간 곳곳에 배치하고 내부 조명에 움직임을 주어서 바닥을 가득 채운 그림자가 변하는 모습을 연출할 예정입니다. 또 솔빛 소리는 관객이 인터랙션 스팟에 서면 조명의 빛이 강해지고 초지향적 스피커를 통해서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도심 속 자연에 서 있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작품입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큰 사랑을 받아왔죠. 크리스마스 마켓과 스케이트장 올해도 운영합니다. 크리스마스 마켓은 광화문 광장 마켓이 개최되고요. DDP에서도 겨울 축제 기간 동안에 크리스마스 마켓을 운영해서 크리스마스 소품, 먹거리 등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서울광장 앞 스케이트장은 12월 22일부터 내년 2월 11일까지 52일간 운영하게 됩니다. 올해는 서울 빛초롱 축제와 함께 개최되는데요. 눈이 내린 듯한 고보 라이트 연출과 colorful ice mapping, 반짝이는 구형태로 호흡에 반응하여 연쇄로 불이 들어오는 시민 참여형 구조물인 사운드볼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더욱더 다양한 볼거리를 함께 제공할 아이스링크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올해 서울 윈터 행사의 대미를 장식할 새해 맞이 카운트다운 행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먼저 새해 해가 뜬다라는 도시 상상력을 발휘해서 1월 1일 자정 세종대로 사거리 한복판에 세계인에게 전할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자정의 태양이 떠오릅니다. 그동안의 타종 행사가 타종만으로 이루어졌다면 올해부터는 제야의 종 타종 행사를 재미는 물론 송구 영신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역동적인 행사로 연출하고자 합니다. 또한 타종의 시민 대표와 또 글로벌 인플루언서들이 참여하고요. 모두 함께 즐기는 글로벌 축제로 만들고자 합니다. 매년 12월 31일이면 뉴욕 타임스퀘어나 시드니 오페라하우스에서 100만 명이 넘는 세계인이 한자리에 모여 카운트다운 행사를 함께 하는데요. 서울도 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서 세계적인 카운트다운 명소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제야 타종 전후로는 다양한 퍼레이드와 축하 공연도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보신각 타종이 시작됨과 동시에 세종대로 한복판에 자정의 태양이 떠오르고요. 새해 맞이 카운트다운 행사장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곳곳에 미디어 빌보드를 세워 모두가 새해 맞이의 벅찬 순간을 함께 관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31일 오후 11시 10분부터는 30분간 사전 행사인 퍼레이드가 화려하게 열리게 됩니다. 또 세종대로 사거리부터 종로 1가 사거리까지 각 구역별로 한국 전통과 현대를 어우르는 광대 놀이패와 또 우리 서울의 슬로건 브랜드 메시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메시지 깃발 퍼포먼스와 또 군악대 마칭 퍼레이드 등 다양한 사전 공연이 펼쳐짐으로써 기다리시는 동안에 즐거운 여정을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해 드렸는데요. 보신각 타종이 시작됨과 동시에 세종대로 사거리 한복판에는 떠오르게 되는 지름 12m 규모의 태양입니다. 말 그대로 자정의 태양은 크리스마스를 지나서 카운트다운 행사의 장관을 연출할 예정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먼저 새해가 뜨는 도시, 도시 상상, 역발상의 도시, 또 가장 먼저 새 희망이 시작되는 도시로 서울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파할 예정입니다. 이 태양의 연출은 최초의 지구의 서사를, 우주와 지구의 서사를 얘기할 건데요. 빅뱅이 일어나는 자정에 태양이 생겨나고 천만 시민의 마음이 모이듯이 태양의 모든 빛이 모여서 새해 여명이 밝아온다는 연출을 극적으로 전달하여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선보이게 될 세상에 없던 빛으로 물들이는 서울의 모습을 우리만 봐서는 안 되겠죠. 또 방송 온라인 또 현장에 세 박자를 맞춰서 이번 서울 윈터를 전 세계인들에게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얼마 전 나온 보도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서울시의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45만 명으로 런던과 도쿄를 제치고 세계 1위로 우뚝 섰습니다. 서울시 SNS 채널을 적극 활용해서 온라인 송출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카운트다운 현장의 상황을 보신각, 광화문, DDP 세 곳에서 삼원 중계를 진행하고요. 또 보신각에 있지 않은 시민들도 광화문이나 DDP에서도 보다 쾌적하고 안전하게 새해맞이의 벅찬 순간을 함께 맞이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윈터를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겨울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12월 30에서 1월 1일 DDP에서 열리는 서울콘과 함께 연계할 행사를 개최합니다. 서울콘에 참여하는 50여 개국의 인플루언서들은 약 3,000팀이 행사 기간 내에 서울 도심을 누비며 개인 채널을 통해 축제를 생중계하고 컨텐츠를 제작해 서울 윈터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또한 12월 31일에는 보신각 광화문 광장 DDP에 모여 30억 명에 이르는 구독자들과 함께 서울 카운트다운 행사를 같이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한 서울 윈타를 구석구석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개별적으로 열리던 겨울 행사를 하나로 엮은 기념비적인 시도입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점에서 서울에서 선보이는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빛으로 희망찬 2024년 갑진년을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또 취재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서울 윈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음으로 기자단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매일경제 권효긴 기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태양의 자정 언급하실 때 세계에서 가장 뭐가 먼저 해가 뜬다는 뭐 이런 말씀하셨는데 근거가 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어떤 기술을 연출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자정의 태양이라는 것은 도시 역발상으로 저희가 그 전 세계 시간으로 보면 호주가 저희보다 한 2시간 빠른 건데, 보통 저희가 태양을 보러 가면 아침에 정동진이라든가 이런 데로 가서 아침에 태양이 뜹니다. 저희는 도시 상상의 역발상으로 12시 자정에 태양을 띄움으로써 첫 태양을 서울에서 정동진이나 새벽이 아닌 첫 태양을 보게 된다는 것이 저희의 컨셉입니다. 또 이 태양의 연출은 저희가 새해 희망의 빛으로 저희가 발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연출을 하게 되냐면 저희가 동양적 서사를 담은 그런 어떤 서울시의 브랜드를 담을 수 있는 그런 희망찬 메시지로 저희가 연출할 예정이고요. 태양의 빅뱅으로부터 시작해서 빛이 모이고 그 희망의 빛이 또 발산돼서 저희가 새 희망과 또 소망을 함께 나누는 그런 빛의 퍼포먼스로 저희가 연출할 예정입니다.
네.
그건 나중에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BBS 박관우 국장님.
예, 잘 들었는데요. 그 윈터 페스타 이 이름이 뭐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 예산하고 추정 그 참가 인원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안전대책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서울 윈타는 사실 윈터 페스타를 저희가 줄인 말입니다. 그래서 윈타라는 말은 윈터 페스타를 줄여서 윈타라고 하나로 통합을 했고요. 저희가 이 통합한 이유는 서울 윈타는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서울의 겨울 축제를 저희가 하나로 모아서 같이 힘을 발휘해서 홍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 윈타 서울 외에도 이제 저희가 함께 서울 윈터 페스타 윈타 라고 저희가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슬로건을 만들어서 앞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말씀하셨던 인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대 인원을 한 10만 명 정도를 지금 잡고 있고요. 안전과 관련돼서는 경찰과 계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산은 사실은 이 기존에 있었던 축제들이거든요. 있었던 축제들이고 거기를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지붕식으로 해가지고 다 모아서 같은 브랜드를 지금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축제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는 예산 한 21억 정도가 더 추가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 없으실까요? 아, 네. 한국 김표향 기자님. 네.
예, 한국일보 김표향이라고 합니다. 그 축제들을 한 곳에 다 모아놨는데 그게 공간적으로 이제 지리적으로 되게 가깝잖아요. 가까운 곳이 있어서 뭐 관람하시기는 다 좋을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좀 요새 문제가 되는 빛공해가 좀 우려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분산돼 있던 거 한 곳에 모아놓다 보면 아무래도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올 것 같은데 뭐 그와 관련해서 뭐 심야에는 뭐 어떻게 운영한다든지 여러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이번 축제는 그 전에부터 있었던 행사들을 같은 브랜드로 통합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빛공해가 예전보다 뭐 더 심해진다거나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이거를 빛을 그 시간대를 너무 늦게까지는 안 하고 자정 늦게까지는 안 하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그 축제 기간 동안 윈터 기간 동안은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 네. 박관호 국장님 한 번 더. 네.
혹시 브리핑 끝나고 이 작품별로 작가하고 간단한 해설 표 좀 하나 줄 수 있습니까?
네, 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이상으로 기자 설명회 아, 네.
네, 아주경제 권경일입니다. 올해도 기상 이후의 변화 이런 것 때문에 날씨가 좀 변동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눈이 많이 내린다거나 뭐 비가 많이 내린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좀 대비가 돼 있습니까?
예, 뭐 저희가 항상 그 염려하는 바인데요. 아마 이제 눈이 많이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거기에 맞는 거는 저희도 나름대로 그 저기 계획은 세우고 있고요. 만약 어떤 눈이 많이 온다 그러면 또 거기에 맞도록 더 행사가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기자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사전 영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때 취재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저희 대변인실하고 같이 논의해가지고 저희가 취재 편의에 적극적으로 최대한 편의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